늘 할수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두 가지의 시간의 타임에 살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역사 안에 하나님이 물론 이 시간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는데 크로노스라고 하는 사람의 역사, 흐름의 이 시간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근데 이 인간 역사 가운데 이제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가 임하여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인간 이 역사 안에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그때그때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크로노스도 물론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밖에 안 있어요. 이 땅을 정해놓으신 시간까지만 인간의 역사가 흘러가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바로 그래서 크로노스는 그 정하신 때까지는 내일은 태양이 뜰 것입니다. 그런데 카이로스가 문제입니다. 카이로스는 그런 규칙에 의해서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곳에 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정한 때가 반영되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느냐, 바로 이 카이로스를 붙잡는 사람인 것이죠. 우리 모두가 크로노스에 사는데 그 크로노스 가운데 카이로스를 붙잡는 사람, 그때에 민감한 사람, 그 때를 붙잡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 때나 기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카이로스는 막 그냥 막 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이 원하실 때 카이로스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내일 태양이 뜨는 거하고 같은 이치가 아니라 이 얘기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 크로노스의 한 이 똑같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일하실 그때를 우리는 민감하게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게 안 되는 사람이 대부분인 것이죠. 왜 그러냐면 다 각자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유는 하나님의 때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 때에 우리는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부르심에 응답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어쩔 때는 큰 감동으로 어떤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그 말씀에 대한 막 설교를 하고 싶게 하는, 증거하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게 막 마음이 왔을 때 그때가 수요일일 수도 있고 막 금요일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런 실수를 곧잘 했습니다. 그런 마음이 오면 이거를 잘 묵혀서 주일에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주일에 설교를 많이 들으니까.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금요일날 바꾸도 금요일날 하질 않고 주일날까지 묵혀요. 근데 참 신비스럽습니다. 주일날이 되면 그 감동이 싹 사라집니다. 그거는 그때 하란 말씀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또 예전에도 저도 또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기도해 주라고. 환자가 발생했는데 갑자기 급성 뭐 이렇게 장이 꼬여가지고 이런 건데 얼마나 성령이 강하게 역사를 하는지 기도해 줘라, 기도해 줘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겁없이 그냥 기도하라고 하면 그냥 붙잡고 기도를 해줬는데, 그때는 전도사 때인데 강력하게 그런 역사가 오는데 기도해 주는데 안 나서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기도해 주라는 그게 오는데 제 이성으로 그걸 눌렀어요. 근데 얼마나 그것이 이후에 책망이 됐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기도해 줘서 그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거든요. 거기서 그 병이 치료되면 하나님 살아계심을 본 거잖아요. 기도받고 나섰다고. 그 하나님은 그래서 그 사람에게 복음 증거를 하기 원하셨는데 저를 쓰시기를 원한 거죠. 근데 어릴 때는 겁없이 그러다가 전도사가 되니까 이제는 공인적인 역할을 감당하니까 문득 이거 안 났으면 또 무슨 저기야 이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안 해줬어요. 끝까지 입은 막 열리려고 그러는 거를 참고 안 해줬습니다. 근데 병원에 갔는데 장이 꼬여가지고 여하튼 그분이 수술까지 하게 됐는데 그때 기도했으면 아마 그냥 나섰을 것입니다. 얼마나 성령이 강하게 역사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의 이성은 그 카이로스를 거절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어느 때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도의 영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기도의 영이 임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뭐 아무리 바빠도 그때가 때입니다. 그냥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어느 때는 찬양이 불같이 임합니다. 그때가 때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찬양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때는 어느 때를 막론하고 그게 우선인 것이죠. 찬양하는 환경 만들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환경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임했던 영이 잠깐 있다가 나중에 내일 그 영이 임하지 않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영을 거절하면 이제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을 통해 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하라 그래도 그 사람은 자기 환경이 먼저거든요. 하나님의 때를 맞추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잘 구분해야 됩니다. 크로노스는 내일도 태양이 뜨니까 뭐 빨래 같은 거 내일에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쓰시겠다고 할 때는 주저거리면 안 됩니다. 그 부르심에 바로 응답해야 됩니다. 거기에 민감한 사람을 계속 쓰시는 거예요.
물질도 그렇습니다. 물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하게 또 요구하실 때가 있죠. 시간도 그렇고 모든 게 그렇습니다. 헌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강력하게 우리 심령에 확신을 주면서 그것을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우린 거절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거절하면 그 다음부터 그 사람에게 카이로스가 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응을 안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일을 못하는 사람은 계속 못해요. 왜냐하면 반응을 안 합니다. 근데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반응해서 그 일을 해냅니다. 물론 내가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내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려고 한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강력한 양심과 영적인 감동이 온다면 여러분 좀 무리스럽더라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 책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이 돈 있어서 하는 사람 안 쓰십니다. 그거는 자기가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하나님 절대 제가 영적인 원리를 늘 알려드리잖아요. 자기 돈 갖고 하려는 사람 안 쓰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돈이 있을 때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 할 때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이것을 깨달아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발을 옮기면 무조건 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안 됩니다. 그때가 때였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카이로스에 얼마나 민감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 시간이 이르면 감동과 은혜가 사라져요. 말씀도 감동이 되면 실시해야 됩니다. 기도도 감동이 되면 바로 해야 됩니다. 금식도 하라 그러면 바로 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 순종도 지금 그때가 순종할 때지 나중에 순종이라는 건 순종이 아니에요. 그건 이미 거절이에요. 그 은혜를 머뭇거리면 마귀는 늘 뺏어갑니다. 헌금도 어쩔 때는요, 목사가 뭐 대단히 누구를 요구한 건 아닌데 갑자기 심령에 탁 박히는 때가 있습니다. 당장 그것 때문에 어려울 수는 있겠죠. 그런데 분명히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갚으심의 역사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때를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사람, 그리고 그 반응이 꾸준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은 앞으로 하나님의 일에 아주 많이 동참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오늘 그러기 때문에 카이로스에 동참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이 영국의 그 찰스 램이라고 하는 그 글 쓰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굉장히 글을 잘 쓰는 거로 유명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 글이나 예술하는 글 쓰는 사람들도 책이 대박이 나야 먹고 사는 거지. 여러분 이 작가들 굉장히 가난하게 삽니다. 근데 이 찰스 램은 글을 전문적으로 쓰지 않아요. 글을 굉장히 탁월하게 잘 쓰는데도, 왜냐하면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글을 조금씩 썼는데 이 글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때마다 영감이 막 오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 사람은 내가 이 직장을 두고 글을 쓰는 사람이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그게 확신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계속 겁이 나요. 뭐가 겁이 나죠?
아이씨, 뭐 밥 못 먹고 살면 어떡하나. 그죠? 이 책 글만 쓰다가 밥을 못 먹고, 그러니까 직장을 못 관두고 나중에 내가 회사 관두면 그때는 진짜 오롯 글을 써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결국은 이제는 정년 퇴직이 되기까지 회사를 다니면서 퇴직한 뒤에 이제는 글을 써야겠다. 전념하니 이제 얼마나 좋은 글들이 쏟아져 나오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퇴직을 하고 글을 쓰는데 그 사람의 책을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리고 이 사람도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기 친구한테. 내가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로 작정을 먹고 퇴직을 했을 때 이제 기쁨에 젖어서 그렇게 글을 쓰려고 했는데 어떠한 영감도 내게 오지 않는다. 글에 대한 감동이 없다. 이러면서 자기 친구에게 글을 씁니다. 그래서 그가 그런 고백을 해요. 내가 나중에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착각이었다. 그 젊은 시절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감동과 은혜가 있을 때 내가 그때 왜 이것을 결단하지 못했는가. 그리고 지금은 아무리 글을 쓰려고 해도 영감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혜, 우리를 사용하시는 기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때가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늘 태양이 내일 떠오르듯이 동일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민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할 때 우리는 반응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지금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오늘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시제가 바로 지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따르라 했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자기는 아직 자기가 할 일이 남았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돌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정을 돌봐야 되니 내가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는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지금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전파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 사람 쓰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이 거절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따라갔는지 안 따라갔는지는 몰라요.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왜? 이게 여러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네. 뭐 결론을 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 세 사람이 여러분 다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따라가고 싶어도 따라갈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예수님이 따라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때 자기의 개인적인 삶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하나님의 때는 지금인데 이 사람은 나중에 하겠답니다. 아닙니다. 주님이 나중에는 안 부르십니다. 여러분 12사도가 어떻게 뽑혔는지 아십니까? 지금 너는 나를 따르라 할 때 여러분 이 세리였던 여러분 이 마태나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주님이 너는 이 세관에 앉아있을 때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 정말 놀랍습니다. 그냥 일어나 따라갑니다. 여러분 그게 민감한 거예요. 그게 반응이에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카이로스로 사는 사람들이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카이로스에 민감하죠. 사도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환경이 늘 두려워서 그 카이로스 때를 거절한다면 여러분 남의 뭐 안목 뭐 맨날 뭐 안 나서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하면서 여러분 하면 여러분 안 나서요. 예. 내가 낫게 하는 것도 아니고, 예. 개척 다 때가 있습니다. 아무 때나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돈 생기면 돈 생기는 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생기게 하시는 때가 하시는 것이지 그때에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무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임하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거절하면 이제 하나님의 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반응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겠어요? 그러나 계속 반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의 지역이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늘 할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부르실 때 하는 것입니다. 부르실 때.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사람도 있고, 불렀는데도 못 가는 사람이 있고, 와놓고도 뒤돌아보는 사람이 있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 어디에 속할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는 여러분 주님이 부르실 때 저는 마태처럼 그냥 바로 일어나 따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르심에 민감합니까? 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하라면 그냥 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주님이 하실 테니 말이죠. 그러니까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는 역사를 나타낼 수 없습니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부르신 이가 다 하실 것입니다. 다만 우리를 쓰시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분명하다면 여러분 이제는 게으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십시오. 여러분 믿음은 무모한 것 같지만 믿음은 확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못 이루는 것이 없고 믿음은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늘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거룩하십시오. 깨끗하십시오. 정결하십시오. 늘 회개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카이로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배, 여러분 예배도요, 우리가 역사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예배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여러분 통로입니다. 어느 예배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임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요, 예배를 경홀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안 나오는 날 일부러 카이로스를 내보내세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네가 안 나왔잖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밌는 분이죠. 예. 근데 여러분 늘 나오는 자에게는요, 하나님께 카이로스 주시는 거예요. 예. 오늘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늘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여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맞춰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이라고 하면 지금인 것이죠. 내일 하겠습니다. 모레 하겠습니다. 아니요. 사람은 많습니다. 부를 사람은 많아요. 예. 그거 붙잡는 사람은 하루아침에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카이로스의 사람, 주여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 그 주의 부르심에 다시 한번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 그 순간 일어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